안녕하세요, 굼벵이브라더스입니다. 굼벵이브라더스에서 현재 소개시켜드릴 장수풍뎅이 키우기 세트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현재 시중에 판매하는 건 아니고 농업기술센터에서 요청한 체험 키트로 이루어진 상품이고요. 이 상품성에 대해서는 현재 구성품은 장수풍뎅이 발효톱밥 2리터와 장수풍뎅이 발효톱밥 2리터, 장수풍뎅이 키우기 클린 케이스 소짜리, 그리고 장수풍뎅이 애벌레 한 쌍과 성충이 됐을 때 사용할 먹이 접시와 놀이목, 그 다음 젤리들을 소분 작업해서 보여드렸습니다. 장수풍뎅이 애벌레 한 쌍을 꾹꾹 꾹꾹, 애벌레 수컷, 암컷. 장수풍뎅이 수컷은요, 배 두 번째에 V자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암컷은 두 번째, 배 두 번째 V자가 없이 깨끗합니다. 이 한 쌍을 여기에 같이 넣어주시면은 준비 끝! 뚜껑 닫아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키우시면서 약 한 달, 발효톱밥을 한 달 후 교체를 해주시는데, 교체해주시는 이유는요, 장수풍뎅이 똥들이 한 달이면은 다 먹습니다. 톱밥을. 장수풍뎅이 애벌레 먹이는 발효톱밥이에요. 똥이 이렇게 많아졌을 경우 톱밥을 교체해 주시는 게 제일 좋긴 한데, 주로 장수풍뎅이 애벌레들은 먹성이 좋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씩 톱밥 교체해 주시는 거를 추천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애완곤충 사용설명서에도 써 있습니다. 단순 사육 시 발효톱밥은 한 달에 한 번씩 교체해 주세요 라고 써놨습니다. 이 점 이거 꼭 참고 한번 해주세요. 지금 현재 받으신 개체 애벌레 색깔은 이제 반투명 아니면 하얀 색깔 개체 애벌레를 받아보셔서 이렇게 키우실 건데, 이제 점점 키우시다 보면 시간이 지나다 보면요, 성충이 될 번데기 되려고 준비했을 과정에 개체가 점점 노래지기 시작할 겁니다. 그러면은 장수풍뎅이 3령 말기라는 개체를 표현을 하고요. 이 개체가 3령 말기가 됐을 때는 점점 색깔이 노란 색깔로 바뀌게 됩니다. 보면은 엄연히 색깔 자체가 다르죠. 노래지면 노래질수록 번데기에 점점 가까워지는 색깔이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번데기 방을 지었을 때는 보면은 이런 식으로 번데기 방을 짓습니다. 번데기 방을 짓고 난 후 약 2, 3주 후에는요, 장수풍뎅이 번데기가 됩니다. 이쯤에서 주의할 점은 번데기는 절대 건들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. 건드리시면은 절대 안 돼요. 장수풍뎅이 애벌레 번데기들은. 아쉽게도 수컷이 없어서 암컷으로 번데기를 현재 표현해서 보여드렸어요. 약 2, 3개월 정도 사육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멋있는 장수풍뎅이 성충들이 태어나게 될 겁니다. 암컷은 뿌리 없이 동글동글하게 생긴 이쁜 암컷이에요. 장수풍뎅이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궁금하시면은 이쁘게 잘 키워서 성충까지 만들어서 한번 키워주세요. 장수풍뎅이 하트! 사랑을 나누는 한 쌍입니다. 멋있죠? 그리고 장수풍뎅이 애벌레 숨쉬는 곳은 이렇게 보면은 점들 찍혀있죠? 장수풍뎅이 숨을 여기로 쉽니다. 애벌레들은. 애벌레 숨 여기로 쉬어요. 보이네. 숨을 여기로 쉬고요. 이상 굼벵이브라더스였습니다.